찬송가 483장을 함께 찬양하겠습니다. 구름 같은 이 세상 모든 부귀영화 나는 분토와 같이 내어버리고서 오직 천국의 복을 사모하며 사니 구원받은 내 이름 기억하옵소서. 주가 나의 이름 보좌 앞에 놓인 어린 양 생명책에 기록하옵소서. 주여 보배 피로써 모든 죄 씻으사 나의 부정한 것을 씻어 맑히소서. 흰 눈보다 더 희게 죄를 씻었으니 구원받은 내 이름 기록하옵소서. 주가 나의 이름 보좌 앞에 놓인 어린 양 생명책에 기록하옵소서. 죄가 하나도 없고 아무 병도 없는 영화롭고도 밝은 천국 올라가서 주와 함께 그곳에 길이 살겠으니 이런 소망의 삶은 참된 행복이라. 주가 나의 이름 보좌 앞에 놓인 어린 양 생명책에 기록하옵소서. 아멘. 오늘은 우리 사무엘상 23장 말씀을 함께 나누겠습니다. 말씀을 나누기 전에 우리 이번 주 암송하고 있는 사무엘상 18장 12절 말씀을 같이 함께 외워보겠습니다. 여호와께서 사울을 떠나, 같이 함께 외워보겠습니다. 여호와께서 사울을 떠나 다윗과 함께 계심으로 사울이 그를 두려워한지라. 사무엘상 18장 12절 말씀. 아멘. 우리 사무엘상 23장 말씀을 한 절씩 교독하고 마지막 절은 다 같이 한 목소리를 합독하여 읽겠습니다. 사람들이 다윗에게 전하여 이르되 보소서, 블레셋 사람이 그일라를 쳐서 그 타작마당을 탈취하더이다 하니, 이에 다윗이 여호와께 묻자와 이르되 내가 가서 이 블레셋 사람들을 치리이까? 여호와께서 다윗에게 이르시되 가서 블레셋 사람들을 치고 그일라를 구원하라 하시니, 다윗의 사람들이 그에게 이르되 보소서, 우리가 유다에 있기도 두렵거든 하물며 그일라에 가서 블레셋 사람들의 군대를 치는 일이이까 한지라. 다윗이 여호와께 다시 묻자온대 여호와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일어나 그일라로 내려가라. 내가 블레셋 사람들을 네 손에 넘기리라 하신지라. 다윗과 그의 사람들이 그일라로 가서 블레셋 사람들과 싸워 그들을 크게 쳐서 죽이고 그들의 가축을 끌어오니라. 다윗이 이와 같이 그일라 주민을 구원하니라. 아히멜렉의 아들 아비아달이 그일라 다윗에게로 도망할 때에 손에 에봇을 가지고 내려왔더라. 다윗이 그일라에 온 것을 어떤 사람이 사울에게 알리매 사울이 이르되 하나님이 그를 네 손에 넘기셨도다. 그가 문과 문 빗장이 있는 성읍에 들어갔으니 갇혔도다. 사울이 모든 백성을 군사로 불러 모으고 그일라로 내려가서 다윗과 그의 사람들을 에워싸려 하더니, 다윗은 사울이 자기를 해하려 하는 음모를 알고 제사장 아비아달에게 이르되 에봇을 이리로 가져오라 하고, 다윗이 이르되 이스라엘 하나님 여호와여, 사울이 나 때문에 이 성읍을 멸하려고 그일라로 내려오기를 꾀한다 함을 주의 종이 분명히 들었나이다. 그일라 사람들이 나를 그의 손에 넘기겠나이까? 주의 종이 들은 대로 사울이 내려오겠나이까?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여, 원하건대 주의 종에게 일러 주옵소서 하니, 여호와께서 이르시되 그가 내려오리라 하신지라.
다윗이 이르되 그일라 사람들이 나와 내 사람들을 사울의 손에 넘기겠나이까 하니 여호와께서 이르시되 그들이 너를 넘기리라 하신지라. 다윗과 그의 사람 600명가량이 일어나 그일라를 떠나서 갈 수 있는 곳으로 갔더니 다윗이 그일라에서 피한 것을 어떤 사람이 사울에게 말하매 사울이 가기를 그치니라. 다윗이 광야의 요새에도 있었고 또 십광야 산골에도 머물렀으므로 사울이 매일 찾되 하나님이 그를 그의 손에 넘기지 아니하시니라. 다윗이 사울이 자기의 생명을 빼앗으려고 나온 것을 보았으므로 그가 십광야 수풀에 있었더니 사울의 아들 요나단이 일어나 수풀에 들어가서 다윗에게 이르러 그에게 하나님을 힘있게 의지하게 하였는데 곧 요나단이 그에게 이르기를 두려워하지 말라. 네 아버지 사울의 손이 네게 미치지 못할 것이요 너는 이스라엘 왕이 되고 나는 네 다음이 될 것을 네 아버지 사울도 안다 하니라. 두 사람이 여호와 앞에서 언약하고 다윗은 수풀에 머물고 요나단은 자기 집으로 돌아가니라. 그때에 십사람들이 기브아에 이르러 사울에게 나와 이르되 다윗이 우리와 함께 광야 남쪽 하길라 산 수풀 요새에 숨지 아니하였나이까. 그러하온즉 왕은 내려오시기를 원하시는 대로 내려오소서. 그를 왕의 손에 넘길 것이 우리의 의무이니이다 하니 사울이 이르되 너희가 나를 긍휼히 여겼으니 여호와께 복 받기를 원하노라. 어떤 사람이 내게 말하기를 그는 심히 지혜롭게 행동한다 하나니 너희는 가서 더 자세히 살펴서 그가 어디에 숨었으며 누가 거기서 그를 보았는지 알아보고 그가 숨어있는 모든 곳을 정탐하고 실상을 내게 보고하라. 내가 너희와 함께 가리니 그가 이 땅에 있으면 유다 몇천 명 중에서라도 그를 찾아내리라 하더라. 그들이 일어나 사울보다 먼저 십으로 가니라. 다윗과 그의 사람들이 광야 남쪽 마온 광야 아라바에 있더니 사울과 그의 사람들이 찾으러 온 것을 어떤 사람이 다윗에게 아뢰매 이에 다윗이 바위로 내려가 마온 황무지에 있더니 사울이 듣고 마온 황무지로 다윗을 따라가서는 사울이 산 이쪽으로 가매 다윗과 그의 사람들은 산 저쪽으로 가며 다윗이 사울을 두려워하여 급히 피하려 하였으니 이는 사울과 그의 사람들이 다윗과 그의 사람들을 에워싸고 잡으려 함이었더라. 전령이 사울에게 와서 이르되 급히 오소서, 블레셋 사람들이 땅을 침노하나이다. 이에 사울이 다윗 뒤쫓기를 그치고 돌아와 블레셋 사람들을 치러 갔으므로 그곳을 셀라하마느곳이라 칭하니라. 다윗이 거기서 올라가서 엔게디 요새에 머무니라. 아멘. 오늘 본문 말씀은 다윗이 사울을 피하여 도망가는 상황 속에서 그일라라고 하는 지역에서 그일라 사람들을 블레셋 사람들의 손으로부터 구원하는 내용과, 그리고 계속해서 다윗이 십황무지, 마온 황무지 이런 곳으로 도피하는 내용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다윗의 도피의 이 행적 속에서 우리가 알 수 있는 것은, 다윗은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스라엘 백성들, 자기 동족을 지키고 사랑하는 사람이었다는 것입니다. 우리말에 내 코가 석자다라는 말이 있습니다. 나도 지금 형편이 좋지 않은데 누구를 돌볼 수 있겠느냐라고 하는 것이죠. 다윗은 지금 사울의 창을 피하여서, 사울의 군대를 피하여 도망가고 있는 도피 생활을 하고 있는 사람입니다. 그런데 아둘람이라고 하는 이 굴에 사람들이 사울을 피하여서 도망친 사람들, 또 가난한 사람들, 또 여러 많은 사정으로 인하여서 다윗과 함께 모여있는 사람들이 생기게 되었습니다. 어제 보았던 것처럼 그 사람들이 약 400명 정도 되었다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런데 점점 사람들이 불어나게 되었고 오늘 보니까 그일라 지역으로 가게 되었습니다. 그런데 이 그일라 지역은 블레셋과 국경 지역을 가지고 있는 그런 곳이라고 해요. 그런데 그일라 사람들이 이제 추수를 해서 수확을 할 때쯤 되면 블레셋이 쳐들어와 가지고 그 수확물을 가져가 버리는 거죠. 그러니까 다 농사지어서 고생고생했는데 다 가져가 버리니 얼마나 이게 원통하고 힘들겠습니까? 그런 상황에서 오늘 본문 1절과 2절에 보니까 다윗이 하나님 앞에 기도합니다. 블레셋 사람들이 그일라의 타작마당을 다 탈취해 가버리는 이 상황에서 하나님 앞에, 하나님, 제가 어떻게 하면 좋겠습니까? 그일라 사람들을 가서 보호하고 블레셋을 치는 게 맞습니까? 이렇게 기도를 합니다. 그러자 하나님께서 다윗에게 그일라 사람들을 보호하고 블레셋을 치라고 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그일라를 보호하라는 것이죠. 그런데 3절에 보면 지금 다윗과 함께하고 있는 사람들은 그렇게 말하지 않습니다. 3절을 보시면 다윗의 사람들이 그에게 이르되 보소서 우리가 유다에 있기도 두렵거든 하물며 그일라에 가서 블레셋 사람들의 군대를 치는 일이이까 한지라. 지금 다윗이 도망가고 있는 상황 속에서 지금 우리 코도 석자인데 어떻게 그일라 사람들을 도울 수 있겠습니까? 이렇게 이제 같이 있는 사람들이 이야기하는 거예요. 같이 있는 사람들은 반대를 하는 거죠. 하나님은 가라 하고 같이 있는 사람들은 가지 말라 하고 어떻게 하면 좋을까요? 그래 다윗이 다시 한번 기도를 합니다. 4절에 보시면 다윗이 다시 하나님 앞에 묻자온대 이렇게 성경에 기록하고 있죠. 다시 기도한 것입니다. 그러자 하나님께서는 동일하게 그일라에 가서 블레셋 사람들을 물리치라 라고 이야기합니다. 다윗은 사람들의 말보다 하나님의 말씀을 순종하고 이제 백성들을 데리고 그일라에 가서 블레셋 사람들을 치게 되고 그리고 그일라를 보호합니다. 하나님께서 이 놀라운 은혜를 베풀어 주신 것이죠. 그런데 중요한 건 이러한 그일라 사람들이 다윗의 보호를 받았음에도 불구하고 그 중에 몇 사람이 사울에게 이 다윗이 그일라에 와 있습니다라고 보고를 해버립니다. 얼마나 이게 속상한 일입니까? 그렇지 않습니까? 자신들을 보호해 주었는데 오히려 사울이 두려워가지고 다윗이 이곳에 있다라고 이야기를 해버린 것입니다. 그런데 여기에 본문에 보면 다윗의 또 다른 놀라운 애정이 있습니다. 그일라 사람들의 마음을 이해한 것입니다. 왜냐하면 그 전에 제사장 85명을 사울이 죽여버리잖아요. 그렇게 잔인한 모습을 보이게 있는데 만약에 다윗이 그일라 사람들을 도와주었다라고 하는 소리를 사울이 듣고 그일라 사람들이 그걸 보고하지 않았다고 한다면 아마 이 그일라 사람들도 사울에 의해서 큰 어려움을 당하게 됐을 것입니다. 그래서 다윗은 오히려 그들의 마음을 이해하고 그일라에서 도망을 가게 됩니다. 11절 말씀을 한번 보시면 그일라 사람들이 나를 그의 손에 넘기겠나이까? 주의 종이 들은 대로 사울이 내려오겠나이까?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여, 원하건대 주의 종에게 일러 주옵소서 하느니 여호와께서 이르시되 그가 내려오리라 하신지라. 또 12절 보시면 다윗이 이르되 그일라 사람들이 나와 내 사람들을 사울의 손에 넘기겠나이까 하니 여호와께서 이르시되 그들이 너를 넘기리라 하신지라.
하나님 앞에 그일라 사람들이 자기를 사울의 손에 넘기겠나이까라고 기도를 합니다. 그리고 그 기도 가운데 하나님께서 다윗에게 그일라 사람들이 넘길 것이다 라고 하는 걸 미리 말하고, 이제 다윗이 그일라를 피해 도망가게 되자 사울이 그 그일라 사람들의 말을 듣고 쫓아오다가 다윗이 그곳에 없다는 소리를 듣고 그일라를 오지 않게 됩니다. 그게 13절의 말씀입니다. 만약에 사울이 그일라까지 왔다고 한다면 그일라 사람도 큰 어려움을 당하게 됐을 것입니다. 오늘 본문에 우리가 지금 계속해서 보는 내용 가운데 다윗이 지금 어려움 속에서, 또 다윗이 지금 어떤 상황 속에서 계속해서 뭘 하고 있냐면 하나님 앞에 기도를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십광야 수풀에 숨게 되고요. 이제 그곳에서 요나단을 만나게 되고, 다윗이 또한 마온에 있는 광야 아라바에 있다라고 하는 소리를 듣자 이제 사울의 군대가 다윗을 죽이려고 계속해서 쫓아옵니다. 그러니까 마온의 이 황무지는 이 블레셋과의 경계에 있대요. 그래서 이제 사울이 오게 되고 블레셋의 국경 지역이니까 완전히 이제 요새에 갇히게 되는 거죠. 그래서 이제 사울이 뭐라고 그러냐면, 하나님께서 이제 이 다윗을 내 손에 넘기실 것이다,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그런데 그때 블레셋이 쳐들어왔다는 소리를 듣고 사울이 다윗을 쫓기를 그치고 블레셋과 공격하기 위해서, 블레셋과 전쟁하기 위해서 그 마온 황무지에서 떠나게 됩니다. 이러한 다윗의 어려운 상황 속에서 다윗이 지금 계속해서 하나님 앞에 기도하고 있는데, 이 기도 내용이 시편에 담겨 있습니다. 시편 54편에 보면 이렇게 기도하고 있어요. 십사람들이 사울에게 다윗이 이곳에 있다라고 하는 소리를 전하게 된 것입니다. 이러한 곳에서 다윗이 지금 이제 숨을 곳이 없게 된 것이죠. 그런데 그때 다윗이 이렇게 기도합니다. 시편 54편 1절에 보면, 하나님이여 주의 이름으로 나를 구원하시고 주의 힘으로 나를 변호하소서. 내 힘, 내 능력이 아니라 하나님의 힘으로, 하나님의 이름으로, 하나님의 능력으로 나를 지켜달라라고 하는 기도입니다. 그러면서 2절에는 이렇게 또 기도합니다. 하나님이여 내 기도를 들으시며 내 입의 말에 귀를 기울이소서. 내 기도를 들어달라는 것이죠. 그러면서 이렇게 이야기해요. 하나님은 나를 돕는 이시며 주께서는 내 생명을 붙들어 주시는 이시니이다.
그냥 이 기도가 그냥 기도였다면 아, 다윗이 이렇게 기도했구나 라고 기도할 수 있는데요. 지금 생명의 위협을 받고 있는 상황입니다. 지금 사울의 군사와 그 칼날에 다윗은 곧 죽을 수도 있습니다. 그런데 다윗이 뭐라고 기도합니까? 내 생명을 붙들어 주시는 분은 하나님이십니다 라고 고백합니다. 우리 자녀들의 인생, 우리 가정의 삶, 나의 미래, 또 오늘 우리 교회의 모든 삶을 하나님이 주관하고 계심을 분명하고 믿고 고백하는 것입니다. 이것이 믿음의 신앙입니다. 그러면서 다윗은 이렇게 고백합니다. 7절에 보면 참으로 주께서는 모든 환난에서 나를 건지시고 내 원수가 보응받는 것을 내 눈이 똑똑히 보게 하셨나이다. 하나님께서 나를 건져 주실 것임을, 환난에서 건져 주실 것임을 믿음으로 선포하는 것입니다. 오늘 우리의 삶의 자리에도 크고 작은 일들이 일어납니다. 자녀들에게도, 또 우리 가정에, 또 우리 형제 간에, 부모와 자식 간에, 또 직장 생활하는 가운데, 또 사람들과의 관계 속에서 오는 많은 어려움이 있습니다. 생각해 보세요. 사울도 하나님을 믿는 사람이죠. 다윗도 하나님을 믿는 사람입니다. 그렇죠? 하나님이 이 두 사람의 소망 가운데 누구의 소망을 들어주시는 것이 맞겠습니까? 하나님은 누구 편입니까? 하나님은 <laughs> 누구 편이겠어요? 사울 편이겠어요? 다윗 편이겠어요? 하나님은 하나님 편이시죠. <laughs> 근데 중요한 건 기도를 들으시는 하나님, 부르짖는 자들의 기도에 응답하신 하나님, 무엇보다 하나님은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사람들을 쓰신다는 사실입니다. 우리가 사무엘상 18장 12절 말씀을 읽고 또 묵상하는 것처럼 여호와께서 사울을 떠나 다윗과 함께 계심으로 사울이 그를 두려워한지라. 이 말씀이 그냥 있는 게 아닙니다. 하나님이 함께하는 사람, 하나님께서 오늘 또 우리의 기도를 들어주시도록 늘 주님을 가까이 하는 우리가 되어야 할 줄 믿습니다. 그 믿음 안에서 오늘도 하나님을 붙들고 승리하는 우리 성도님들이 되시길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주신 말씀을 붙잡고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은 우리 편입니다. 하나님은 기도를 들으시는 분이십니다. 오늘 또 우리의 기도를 들으시는 그 주님 앞에 더욱 간절히 진실하게 기도하며 하나님의 공의와 하나님의 정의가 바르게 이루어질 수 있도록, 또 하나님께서 오늘 우리의 삶을 주장하실 수 있도록 다윗과 같이 기도하는 사람 되게 해달라고 간절히 기도하겠습니다. 두 번째로는 오늘은 우리 송열림이 권사님 위해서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우리 권사님 가정을 지켜주시고 또 자녀 손들을 붙들어 주셔서 신앙의 대의가 잘 이어져 갈 수 있도록 위해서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오늘 이 기도 제목으로 우리 다 같이 한 목소리로 기도하겠습니다. 사랑과 은혜가 풍성하신 하나님 아버지, 오늘 우리의 삶을 주장하시고 이끌어 가시는 하나님을 더욱 믿고 감사를 드립니다. 아버지, 다윗이 계속해서 사울의 칼을 피하여 도망다니는 모습 속에서 그일라 백성들을 구원하였고, 오히려 그일라 백성들이 다윗을 고발함으로 말미암아 참 어려움 가운데 있을 상황 속에서 오히려 그일라 백성들을 더 보호하기 위해서 그곳을 떠나는 다윗의 모습을 보게 됩니다. 십황무지, 마온 황무지에서 계속해서 도망자의 신세를 갖고 있는 이 다윗의 모습이 오늘 우리 인생의 모습임을 고백합니다. 주님, 우리를 불쌍히 여겨주시옵소서. 아버지, 우리를 긍휼히 여겨주시옵소서. 오늘도 주님 앞에 기도하는 기도자들의 기도를 들어주시옵시고, 하나님은 우리 편이심을, 하나님은 우리와 함께 하심을, 내가 또한 하나님에 속해 있음을 잊지 않게 하여 주시옵소서. 송열림이 권사님 그 가정을 위하여 기도합니다. 주님께서 우리 권사님을 붙들어 주시고 믿음의 반석 위에 든든하게 세워주시며 더욱 하나님을 가까이 하는 자 되게 하여 주시옵시고, 귀한 자녀 손들이 더욱 주님을 잘 믿고 신앙의 대있기를 잘하는 복된 우리 권사님 가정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옵고 예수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합니다. 아멘. 하나님 아버지, 오늘 다윗의 이 도피 행적들을 보면서 오늘 우리의 삶의 크고 작은 일들 속에 우리가 어떻게 해야 하는지를 다시 한번 깨닫습니다. 기도 외에는 다른 방법이 없음을 믿습니다. 주님을 붙잡는 것 외에는 다른 수가 없음을 믿습니다. 기도하는 자들의 기도를 들으시는 주님, 하나님이 우리 편이심을 잊지 않게 하여 주시옵시고, 또한 우리도 하나님께만 속한 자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송열림이 권사님 그 가정을 위하여 기도합니다. 주여, 이 가정을 붙들어 주시옵시고 신앙의 대있기를 잘하는 귀한 복된 권사님 가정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자녀 손들이 예수 그리스도를 주로 고백하며 하나님 나라를 위하여 귀하게 쓰임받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귀하신 이름으로 기도드리옵고, 이제는 우리 주님께서 가르쳐 주신 기도를 드리오니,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